많이 뛰면 나오세요.
아하. 돌이 튀니까 좀 뒤로 몰, 물러나 주십시오. 이 안전상의 문제가 있어서 거기 돌리면 돌이 돌하고 튑니다.
예, 그리고 지금 요 앞쪽에, 앞쪽에 마늘은 지금 쓰러져 있습니다. 쓰러진 거는 그 줄기 절단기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줄기 쓰러진 거는. 그래서 요 앞쪽에, 앞쪽으로 조금 들어가서 바로 서 있는 쪽에 작업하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